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NETFLIX 독점으로 발매된 Monument Valley 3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전세계에서 사랑받아온 Monument Valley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더욱 광활하고 아름다운 퍼즐 세계를 선보이며 우리를 또 한 번 마법 같은 여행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전작들을 경험해보셨다면 이번 신작도 놓칠 수 없을 텐데요. 간단한 스토리부터 새롭게 추가된 매력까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Monument Valley 시리즈는 2014년에 첫 작품이 등장하며 착시와 기하학적인 디자인을 활용한 퍼즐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1편에서는 공주 이다가 자신의 죄를 속죄하며 잃어버린 성역을 복원하는 여정을 다뤘고, 2편에서는 어머니 로와 딸이 세대 간 연결과 성장을 주제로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개했죠. 따뜻하고 감각적인 아트 스타일과 섬세한 음악이 게임을 예술작품으로 승화시켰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Monument Valley 3에서는 너아라는 빛의 파수꾼 수습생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너아가 자신만의 고향을 떠나 새로운 힘의 원천을 찾아야 하는 여정을 다룹니다. 세계의 빛이 점차 희미해지고 수면이 상승하면서 파도에 마을이 휩쓸리기 전에 이를 구해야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는 불가사의한 풍경과 신비로운 구조물을 탐험하며 빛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게임 플레이는 시리즈의 핵심인 착시와 발상의 전환을 기반으로 한 퍼즐 풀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요소를 더했습니다. 환경을 돌리고 조작하여 숨겨진 길을 찾아내는 과정은 여전히 흥미진진하고 각 스테이지마다 등장하는 독특한 퍼즐 기믹들은 내가 진짜 천재인가 싶은 뿌듯함을 안겨줍니다. 게임 속 풍경은 전작들보다 더 경이로운데요. 세계 각국의 건축물과 예술적인 영감이 결합되어 정말 감탄을 자아내는 미니멀리즘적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눈길을 사로잡는 색감과 기하학적 구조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음악 역시 Monument Valley 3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각 장면에 맞춘 섬세한 배경음악과 음향 효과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한편의 서정적인 영화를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플레이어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깁니다. 이번 작품은 특히 NETFLIX 멤버십으로만 플레이할 수 있는 독점작으로 시리즈 1편부터 3편까지 모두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Monument Valley 컬렉션을 제공합니다. 1편에서 시작된 아름다운 이야기를 되새기고 2편의 감성적인 여정을 따라가며 3편에서 완전히 새로운 모험을 경험할 수 있죠. 물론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시리즈 특유의 짧은 플레이 타임은 여전히 남아있고 퍼즐 난이도는 여전히 접근하기 쉬운 수준이라 더 도전적인 요소를 기대했던 분들에게는 약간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점들을 감안하더라도 Monument Valley 3은 시리즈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만족을 안겨주는 작품임에 틀림없습니다. 여러분도 Monument Valley 3에서 마법 같은 퍼즐의 세계로 새로운 여행을 떠나보세요. 노아와 함께 세상의 비밀을 밝혀내고 신비로운 풍경 속에서 빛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흥미로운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